수고 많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몇 년 형 받아서 얼마 동안 살았어요?
지금 7년 8월을 받아갖고 3년 이상 살고 있습니다.
저는 국정원장을 했기 때문에 안부수 씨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정원에서는 안부수 회장의 행적을 그렇게 높이 평가하지 않아요. 자, 저는 국정원 IO 혹은 직원이 자기가 같이 대북사업을 하는데 김성태 등 쌍방울이 주가 조작에 관련이 되더라. 그것으로 몰고 가더라. 그러니까 국정원 직원은 블랙이어도 본부에 보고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기업이 주가 조작을 하는데 우리가 국정원이 개입할 수 없다 하고 거기서 손을 뗐어요. 이 보고서가 국정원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에도 법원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기관에 이 중요한 보고서가 증거 채택이 안 됐습니다. 그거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 재판을 3년 7개월 받고 있습니다. 국정원에서 김규현 원장이 고발을 했어요. 박지원 국정원장이 SI 군사첩보를 삭제 지시했다. 삭제됐다. 이것이 고발 사유예요. 그런데 이번에 국정원의 감사에 의거하면은 삭제 지시한 사람도 없고 받은 사람도 없어요. 그리고 삭제된 문건은 지금 현재도 국정원 실무자 컴퓨터에서 사용되고 있고, 또 국정원은 모든 문건이 생산되면 메인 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삭제 사실도 없고 삭제된 문건도 없는데 저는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서류를 우리 변호인이 재판부를 통해서 요구를 해가지고 받으니까 검찰에서 과연 이 문건이 국정원에서 생산된 문건인가 사실조회를 했는데 아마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화영 부지사가 국정원의 문건을 주가 조작으로 대북송금에 손댔다 하는 것이 나오는데 왜 이것을 법원에서 검찰에서 증거 채택을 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 제가 추궁하니까 나오던데 알고 계셨어요?
네, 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그 17대 국회의원 당시에 그 당시엔 통일외교통상위원회 소속이어가지고 북한하고 협력 사업을 할 때 여러 가지로 평양에도 방문하고 그럴 때 그 노무현 정부 이후에 이명박 정권에서 저를 국정원에서 수사를 했었습니다. 수사를 받아가지고 제가 이 대북 업무라는 것이 이렇게 늘 리스크가 있는 거구나. 공적으로 이 대통령께서 좀 미션을 주셔서 했었던 일까지도 이렇게 다음 정부에서 수사를 하는 관행을 보면서 제가 경기도 평화부지사로 취임을 해가지고 반드시 내가 하는 대북 업무는 국정원과의 협조하에서 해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해가지고 국정원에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아까 박성현 검사가 얘기하던 국정원 직원이 저의 먼 친척 관계는 먼 친척도 아니고 친척 관계는 아닌데 하여튼 같은 동네에 있었던 그런 국정원의 인연이 있는 사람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안부수 회장을 소개해 준 겁니다. 그래서 안부수 회장하고 국정원이 보증을 하니 안부수 회장이 평양에 가가지고 여러 가지 평양의 협력 사업을 많이 동의를 해갖고 왔으니까 이 사람하고 같이 경기도에서 좀 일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국정원하고 같이 협력해서 일을 풀어가지고 제가 이 사건이 나면서 계속 검찰에도 얘기했었던 것이 저와 관련된 모든 동정, 나와 관련된 대북 동정은 전부 국정원에 있을 것이다. 내가 국정원에 빠짐없이 다 얘기했고 국정원에 얘기하지 않은 것이 없기 때문에 국정원에만 확인하면 될 것이다 했는데 이번에 보니까 최근에 보니까 국정원에서 일부 자료만 냈었어요. 그리고 일부 자료는 지금 제출하지도 않고 그냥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 자료들이 만천하에 공개되어야지 이 사건의 진상이 밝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정보위원을 겸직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위가 열리면은 이화영 전 부지사와 국정원의 관계에 대해서 감찰을 요구하겠습니다.
네.
또는 감사를 요구하겠습니다. 국정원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생산된 문건이 65년간의 문건이 다 메인 서버에 있어요. 거짓말 못해요. 저는 이화영 부지사를 솔직히 말씀드려서 잘 몰라요.
이상수 의원 보좌관 할 때 몇 번 본 것 같고 난 부지사 할 때 만난 적도 없어요.
네.
그렇지만은 어떻게 국가기관인 국정원에서 이게 아니다 하는 공식 문건을 생산해서 제출했는데 검찰과 법원이 증거 채택을 하지 않는가, 이것부터 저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당해본 바와 똑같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장관님, 최근에요, 우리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이 중요한 포인트를 세 가지를 지적했어요.
예.
조용해!
왜 반말을 자꾸 하세요? 시간을 지키셔야죠. 왜 반말을 하세요? 왜 혼자서만 계속 반말하세요? 연세 많으시다고 막 반말됩니까? 존칭해주세요. 존칭 너라뇨. 존칭 써주세요.
자, 위원장이 허락하겠습니다. 박지원 의원님에게 1분 더 드리세요.
부인하고 있지만은
조용히 하세요. 신동욱 의원 조용히 하시고. 자, 송석준 의원님 지금 2회째 경고 들어갔습니다.
박상용 검사는 부인하고 있지만은
자, 발언 제한하겠습니다. 앞으로.
연어 파티 해준 것에 1,800원에 소주값이 포함됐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시간이 있어야죠.
이게 보니까 법원 앞에 이마트점에가
초선이라는 말 한마디 그렇게 불어넣으시는 분들 하는 말에 대해서 아무 얘기도 안 해요.
나도 초선이다. 나도 초선이야. 나는 옛날부터 너한테 말 내렸어.
하세요. 너가 뭡니까, 너가?
여기 보면은 소주 한 병에 1,800원이라고 붙어 있어요.
신동욱 의원님, 신동욱 의원님, 2회째 경고합니다.
뭘 경고를 아니, 동료한테 너라는 표현을 쓰는데 뭘 경고를 합니까?
두 번째,
고함 지르지 마세요. 위원 발언 중에 위원장 허락 얻어서 발언하고 있는 감사위원회 질의를 방해하지 마세요.
정상적으로 좀 하세요.
지귀연 판사는 제 담당 재판장이기 때문에 이해 충돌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마는 어제 지귀연 판사가 갔던 그 단란주점에는 여성 접대부가 있다는 것도
초선이라는 가만히 있어요. 뭘 도발을 해요? 해요.
밝혀냈어요. 더 중요한 것은 국민과 의원들이 국회로 12월 3일 내란이 선포됐을 때 다 쫓아왔지만은
대법원에서는 이 개혁이 합법적인데 우리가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느냐 하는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를 밝혀냈는데 검찰에서도 법무부에서도 반드시 이 문제를 규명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화영 부지사,
네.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정보위에서 국정원에 감사나 감사를 요구할 테니까 사실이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